범시왈 범예지체는 주어경이요 이 기용은 즉 이화 위기하니. 범시가 말하기를 예의 본체는, 예의 그 실체는 주어경이다. 경을 주로 하는 것이다. 공경을 주로 하는 것이고 그 서임은 이화위기다. 화를 귀한 것으로 여긴다. 경자는 예지소위 임야요. 경이라는 것은 예가 성립하는 까닭이요. 화라는 것은 악지소, 악지소유생야라. 악이, 음악이 말미암아 생겨나는 바이다. 약유자면 유자 같은 사람이라면, 유자 같은 사람이라면 가위 달예악 지본의로다. 유자 같은 사람이라면 예악의 근본에 통달했다고 이럴 수가 있다. 이럴만하다. 우위형 내가 생각하건대 엄이태하고 아주 엄격하면서도 편안하고 또 화하면서도 화이절은 화하면서도 절제함은 차 이것들은 예 이지자연이요 이치의 자연스러움이고 예지 전체야니 예의 전체이니 호리유차면 틀어고, 이건 아주 작은 단위 리, 호리하면 아주 작게 아주 자그마한 그 어긋남이 있어도 있다면 실기중정하여 그 중정을 잃어서 각기 예하고 악하고 각기 의어일편이니 그 한쪽으로 치우침에 기울어진다. 그렇게 되면 기 불가행이다. 그 행할 수가 없는 것이 균의리라. 균일하다. 다 똑같다. 악에 치우치어서도 안 되고 예에 치우치 가지고 행해서도 안 된다. 십삼 장 유자왈 신 건어의면 언가복냐며. 내가 또 유약께서 말씀하기를 신, 요거는 자 사람 인번의 말씀은 있어가지고 사람의 말하고 관련된 요소는 뭐 약속인 그 약속의 말이 건어의면 의에 가깝다면 그 말이 가복할 때 보요 요소는 뒤에 요 밑에도 있지만은 그 실천하다. 그 말이 실천될 수가 있다. 공근어려면 그 공손함이 예에 가깝다면 공손을 해도 너무 공손하고 이래가지고 아주 비굴하게 이렇게 공손할 수도 있지만 예에 맞춘다 이 말이지. 그, 그, 그 공손함이 예에 가깝다면 원 멀리한다. 지옥냐 지옥을 멀리한다. 인 부실기친이면 할 때요. 인 요거는 의지하다. 의지해가지고 자기가 자, 자기가 의지해가지고 좀 주인으로 삼을 만한 그런 의지할 사람이다. 의지할 사람이 부실 잃지 않는다. 그 친함을 잃지 않는다면 역시 가족냐니라 받들어서 주인으로 받들 수가 있다. 자, 신은, 자, 앞에 신, 근어의 할 때 신은 약신야라. 약신, 약속의 말이다. 약속의 말이다. 의자는, 의라는 것은 사지의야라. 일의 마땅함이다. 복은 가복냐 할 때요. 복은 천은야다. 말을 실천하는 것이다. 공은 지경야다. 그 공경을 다하는 것이다. 얘는 절문야라. 천리지 절문이다.
이는 유의야요, 의지하다는 뜻이다. 종은 유주야다, 주인으로 삼는다는 것과 같은 것이다. 자, 언약, 언약 약속의 말이 신 믿을만하고 합기의면 그 사 일의 마땅함에 합치된다면 면, 은, 그 말은 반드시 실천할 수가 있다. 치공 그 공경을 다하면서 중기절이면 그 절도에 맞다면 능원 멀리할 수 있다. 치욕의요, 치욕을 멀리할 수가 있다. 소의자 의지할 바의 사람이 그 잃지 않는다. 그 가친지인 친히 할 수 있는 사람을 잃지 않는다면, 같이 친히 하면서 이래가지고 또 뭐 사이가 벌어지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역시 가히 할 수 있다. 종이 주지의라 받들어서 그를 주인으로 삼을 수가 있는 것이다. 차는 이 말씀은 말한 것이다. 인지 사람의 말과 행동과 교제를 이 모든 것을 당연히 삼간다, 신중히 한다. 어시 처음에 처음에 처음부터 아주 신중히 하고 그 처음을 신중히 하고 또 려 고려한다. 기소종 마칠 바 그 끝을 갖다가 아주 또 어떻게 끝이 종말이 날 것인가를 아주 고려해야 한다. 그렇게 고려하지 않고 불련이면 그렇지 않는다면 인잉 인영은 인습하다. 잉도 그 구습을 그대로 따르는 거다. 인잉하고 그 하던 대로 그대로 하면서 구차 아주 구차하게 지간 그 구차하게 그는 그렇게 하는 사이에 그렇게 하다 보면 장차 유 있다.
불성 이기지 못한다. 감당하지 못한다. 감당하지 못할 그 자실, 자기의 실수의 후회, 자기 감당하지 못할 자기의 실수의 후회라는 것이 장차 있을 것이다.